오늘은 어떤 소식 준비하셨어요?
네, 두 남녀가 한적한 시골에서 핸드드립 카페 겸 분식점을 운영하면서 만난 지 삼 개월 만에 결혼을 약속했다. 드라마에나 나올 것 같은 이야기죠. 그런데 이게 실제로 우리 지역에서 일어난 실화라고 합니다.
그러네요.
어떤 이야기인지 화면을 통해 만나보시죠. 정겨운 시골의 한 마을, 분위기 있는 카페가 생기기엔 어색할 법도 한 이곳에 종효 씨가 나타난 이후로 그 풍경이 조금 달라졌습니다.
공사 중이었거든요. 공사 중인데 사람들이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 뭐 만드냐 이러면서. 아, 저 카페 하려고요. 그러니까 무슨 여기 카페 한다고 만드는겨 해가지고 엄청 욕을 많이 하시는 거예요. 근데 결국에 그 사람들이 다 제 단골 됐어요.
동네에 처음 생겨난 카페, 그 안을 꾸려가는 건 종효 씨 혼자가 아닙니다.
최근에 식구도 생기고 새로운 메뉴도 생겼어요.
네, 남편은 한쪽에서 커피 내리고 저는 여기 새 공간에서 이제 분식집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laughs> 저 이렇게 살아요. <laughs>
화려하진 않지만 외롭지 않은 곳, 동네 사람들에게 받은 사랑, 부부가 만들어내는 행복이 쏟아져 나오는 세상에서 제일 촌스러운 그 카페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혜윤이가 오늘 찾은 곳은 옥천군 안내면입니다. 이 여름 뙤양볕 아래 농산물들이 여물어가고 그 곁엔 시골 풍경을 내다볼 수 있는 작은 창을 가진 한 카페가 있습니다. 와, 제가 지나가다가 이 카페 안 들어와 볼 수가 없더라고요. 아니, 이런 시골에 이런 카페가 숨어 있었어요?
아, 손님분들도 지나가시다가 어떻게 이런 데 카페가 있냐면서 신기하시고 좋아하시더라고요.
어, 여기 두 분이 지금 카페를 운영하시는 것 같은데 뭔가 사장님과 알바생이라고 하기, 하기에는 눈빛에서 약간 꿀이 떨어지는 것 같거든요. 두 분 사이가 굉장히 가까워 보여요.
네, 저희 부부예요.
아, 진짜요?
예, 십일월, 네.
어쩐지.
<laughs> 십일월 달에 결혼하고요. 저는 여기서 이제 사 년째 운영하고 있는 이종효, 이쪽은 이제 저랑 같이 육 개월 정도 함께한 김수진입니다.
한쪽에선 남편이 커피를 내리고 또 한편에선 아내가 요리를 합니다. 하나도 아닌 둘이 함께하는 곳이니 무언가 재미난 이야기들이 잔뜩 숨겨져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부터 하나씩 꺼내보도록 할까요? 아, 이제 곧 결혼을 앞둔 예비 신부, 그리고 예비 신랑이라고 하니까 이걸 안 물어볼 수가 없죠. 두 분이 처음에 어떻게 만나게 되셨는지.
어, 제가 에스엔에스에서 약간 유행, 유행했다고 하면 유행했다고 해야 되나?
나름 옥천의 셀럽이시잖아요.
네. <laughs> 이제 그거를 이제 와이프가 보러 보고 우리 가게에 이제 궁금해서 온 거죠.
아.
근데 거기서 제가 이제 첫눈에 반해가지고 제가 꼬셨습니다.
그렇군요.
저는 사장님을 보러 온 게 아니고 커피를 마시러 왔던 거였는데 대화를 하다 보니까 너무 재밌고 말도 잘 통하고 그래서 조금 그런 매력에 빠졌던 것 같아요.
네. 음. 와, 이렇게 첫눈에 반하는 러브스토리가 아직도 가능하군요.
아유, 가능하더라고요.
어, 너무 부럽다.
지금이야 부부 두 사람이 이곳의 풍경을 완성해 나가곤 있지만 그것이 곧 처음부터의 모습은 아니었겠죠. 안내면에 생긴 첫 번째 카페, 그 시작을 이야기하려면 시간을 조금 더 거슬러 올라갈 필요가 있습니다.
와, 이 코끝으로 들어오는 커피 향이 너무 좋은데요. 지금 카페를 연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어, 이천십칠 년 삼월부터 오픈해가지고 사 년차 되고 있습니다.
어, 사 년 정도?
네.
그러면 그전에는 혹시 어떤 일 하셨어요?
그전에는 스물일곱 살까지 서울에서 무대미술 전공했고요.
아, 그래요?
제가 그때 고시원 생활을 했었거든요. 그, 고시원, 고시원 생활하면서 마치 관 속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인 거예요.
아,
그래서 딱 내려오니까 이게 뭔가 해방감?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유유자적하다가 카페를 열게 되었습니다.
도시의 삶에 지친 마음을 보살피고 이끈 건 다름 아닌 종효 씨의 비밀 언덕, 고향이었습니다. 그리고 고향에서 받은 위로처럼 누구든 쉬어갈 수 있는 공간이 되길 바라는 마음이 하나의 공간, 지금의 카페로 거듭나게 된 거죠.
아이들한테는 웹툰 선생님, 그리고 학교 마을에서는 이제 청년, 농업인 청년, 또 어른분들한테는 봉사단체에서도 활동하고 있고, 또 워낙 많은 활동하다 보니까 일일이 세기가 힘드네요.
정말 그야말로 이 마을에 활력을 불어 넣으셨네요.
<laughs> 그렇죠. 네.
대단하시네요.
음.
종효 씨는 고향 어르신들께는 싹싹한 청년으로 아이들에게는 학교 앞 카페 사장 삼촌이자 그림 선생님으로 통한답니다. 이렇듯 공간을 만들어두고 나니 종효 씨의 고향은 다시금 새롭게 말을 걸어왔는데요. 사람을 만나다 보니 생겨난 메뉴도 있습니다.
이 카페의 시그니처 메뉴, 그리고 제일 잘 나가는 메뉴는 뭐예요?
아, 저희 집은 핸드드립 전문점이에요. 제가 이제 칠 년 정도 핸드드립을 공부하고 직접 로스팅도 하거든요. 그래서 항상 신선한 원두를 이제 추구하려고 하고 이제 선생님한테 아직까지도 배우고 있어요. 그래서 제일 잘 나가는 메뉴는 믹스커피입니다.
네? 아니, 아니 지금
믹스커피요?
믹스커피.
핸드드립을 이렇게 칠 년 동안 열심히 배웠고 아직까지 또 스승님한테 가고 이런 얘기를 하시더니 갑자기 웬 믹스커피가 튀어나와요.
네, 믹스커피가 제일 잘 나가요. <laughs>
핸드드립 커피가 익숙지 않은 시골, 시골 어르신들이 그저 맛있는 걸 내달라고 하시니 종효 씨가 떠올린 것이 이 믹스커피였다고 합니다.
음.
메뉴판에는 없지만 카페 단골만 아는 시크릿 메뉴라고요.
맛있죠? 음.
오! 와, 이거 그냥 믹스커피가 아닌데요?
그야말로 말이 필요 없어요.
와, 믹스커피도 손맛이 있나 봐요. 진짜 맛있어요.
진짜요?
네. 인정, 인정.
최고죠.
와, 진짜 맛있어요.
꼭 세 개 타야 됩니다.
아, 또 생각나네요.
여름엔 아이스 커피예요.
네, 맞아요. 그리고 이 카페에 오면 놓쳐서는 안 될 메뉴가 또 하나 생겼습니다. 예비 신부 수진 씨의 매콤 달달한 이 떡볶이인데요. 카페 안에 자리 잡은 자그마한 분식 코너라니 생각보다 어색하진 않더라고요.
아, 잘 어울려 보입니다.
와, 이게 웬 생소한 조합입니까? 커피 옆에 떡볶이라니요. 어, 이 둘 굉장히 독특한데요?
아, 제가 떡볶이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학교 앞에서 떡볶이집 차리는 게 꿈이었거든요.
아,
그런데 여기 시골인데 학교 앞에 분식집도 없고 그래서 이제 카페에서 분식도 같이 판매하게 됐어요.
어, 그러면 손님들은 좀 많이 좋아하시나요?
네, 엄청 초등학생들이 좋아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예상과 다르게 어른분들도 너무 좋아하시고 커피랑 떡볶이랑 의외로 잘 어울려요.
어때요?
부부가 각자의 자리에서 자신이 제일 좋아하는 것들을 만듭니다. 그리고 맛있는 냄새가 가게 밖으로 흘러나가면 반가운 손님들이 찾아오곤 하죠.
이쪽 부소담악이랑 이렇게 구경 왔다가 예쁜 카페 있어가지고 그냥 들어와 봤어요.
어, 우연히 발견한.
네.
그러면 들어와 보니까 좀 어떠세요, 이거?
아, 근데 바깥에 봤을 때랑 너무 다른 느낌인 거예요. 되게 아늑하고
음, 지금 떡볶이 이렇게 드시고 계신데 맛은 좀 어때요?
<laughs> 어, 말해 뭐예요. 약간 둘이 먹다가 셋이 죽어도 모를 정도?
어, 그럼 지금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명이니까 이 중에 한 세 분은 더, 세 분은 죽어도.
아, 예. 한 명 돌아가셔도 몰라요. <laughs>
제일 바쁜 점심시간 손님들이 우르르 빠져나가고 나면 부부만의 여유가 찾아옵니다. 작은 테이블에 마주 앉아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이 신혼부부의 행복이기도 하죠.
어, 두 분 모습이 너무 알콩달콩하네요. 사실 젊은 세대가 시골에 많지 않은데 이렇게 또 인연이 됐다는 게 보통 인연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시골에 사는 게 사실 조금 지루하거나 심심하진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거든요.
어, 제가 지금 육 년째 살고 있는데 전혀 지루하거나 전혀 심심하거나 그러지 않거든요.
음. 아, 그래요?
오히려 제가 여기서 있음으로써 사람들이 청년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져주게 되더라고요. 거꾸로.
음.
그래서 제가 좀 더 활동을 많이 하고, 저는 솔직히 쉬려고 내려왔는데 오히려 더 바빠졌어요.
네.
처음에 사실 내려오기 전에는 조금 시골이라서 심심하진 않을까 또 낯선 곳이라서 걱정이 되기도 했는데 막상 이렇게 내려와서 같이 일하고 같이 생활하니까 너무 좋고 공기도 좋고 여기 사시는 분들도 너무 좋으시고 잘 내려왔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 그래도 여기 제일 중요한 게 빠졌잖아요. 우리 신랑이 이렇게 있으니까, 종효 씨가 있으니까 세상 뭐 어떤 일을 해도 재밌지 않을까요? 네, 맞아요. 아, 부럽다, 이 사이에서.
부러우면 지는 건데요.
아우, 너무 부러웠어요. 잠시 후 부부가 카페 밖으로 나섭니다. 부부가 알콩달콩 데이트라도 하려나 했는데 말이죠. 두 사람을 맞이하는 풍경과 사람들을 보아하니
엄마!
오, 오.
어머님, 아버님, 저희 왔어요.
안녕하세요.
이곳은 바로 종효 씨에게 제일 포근한 비빌 언덕, 부모님이 계시는 곳이었습니다.
아, 지금 보니까 아드님이 크게 인사하면서 들어오시는데 두 분이 며느리를 더 반겨주시네요.
아우, 며느리는 세 사람이고요. <laughs> 더 예뻐요.
온지 얼마 안 됐으니까.
어, 우리 수진 씨.
그러니까 만날 반가워하죠.
어, 반가워요.
예?
예.
우리 수진 씨 예쁘세요?
아, 예쁘기만요.
아유.
오, 어떤 게, 어떤 점이 이렇게 좋으세요, 우리 며느리?
너무 예뻐. <laughs>
모든 데가 자태가 다 이뻐요.
아, 자태도 예쁘고.
예, 예.
아유, 그리고 이렇게 시골이고 저기 그런데도 다 또 우리 아들 좋아해 주시고 좋아해 준다고 그러니까 얼마나 이뻐요.
어, 그럼.
<laughs> 요새
어.
내 자식 좋다는데 누가 미워할 사람이 누가 있어?
시골에서 장가가기 힘들잖아요.
<laughs>
두 분이 입이 마를 새가 없네요.
<laughs>
제가 끼어들 새가 없이 지금 수진 씨 칭찬하느라 정신이 없으세요.
예.
아니, 그런데 보니까 여기 지금 하우스인데 두 분은 여기서 농사를 지으시는 거예요? 저기 보니까
예, 푸투박
예.
뭐가 있네?
농사.
그렇죠?
푸토바.
예.
예, 예.
어.
부모가 자식을 낳아 기르는 일도 하나의 농사라고 하지요. 언제 내 아들이 이렇게 커선 예쁜 며느리까지 데리고 왔는지 생각할수록 기특하고 신통방통할 수밖에요.
우리 어머님은 종효 씨가 결혼한다고 했을 때 어떠셨어요?
네. 네.
수진 씨 딱 데리고 왔을 때.
아우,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오.
어, 나 이거 뭐 내가 보기 전에 우리 마- 신우가 봤대야.
네네.
먼저 그랬는데 수- 언니 저기 며느리가 구십구 퍼센트야. 자기가 볼 때는 그렇대.
어, 너무 완벽해.
어, 얘네 식고모가 그랬는데 어, 한 삼 개월 만에 결혼하겠다고.
근데 한 삼, 사 개월 만에 갑자기 결혼한다고. 네.
그래가지고 바로 그냥 어, 날짜 잡아서 한 개월 백 일 만에 했죠.
근데 수진 씨 보니까 아, 그럴만하구나.
어. 네, 그렇고 뭐 어머니도 보니까 마음에 들고 음, 좋더라고요.
어.
그래서
아버님, 어머님이 너무 잘해주시고 이뻐해주셔가지고 제가 앞으로 더 두 배로 잘해드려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정말 이렇게 화목한 고무, 고부 관계 보니까 저도 또 막, 어, 약간, 어, 혹시, 혹시 종효 씨 뭐 이렇게 동생이나 형이나 이렇게 좀, 어, 다른 형제분 좀 없으신지.
역시 얼른 시집 가셔. <laughs> 우리 애들은 다 갔어요. <laughs>
간절히 바라면 이루어진다고 하지 않습니까? 여기 있는 모두가 행복을 바라고 있으니 그것은 반드시 이루어질 겁니다. 내가 마음을 다해 아끼는 일을 마음껏 토닥일 수 있는 이 촌스럽지만 너무나도 사랑스러운 카페 안에서 말이죠.
이 종효 씨만의 공간이었던 곳에 사람들이 모여들게 되고 또 이렇게 인연까지 함께 만나게 된 거잖아요. 앞으로 이 공간을 어떻게 좀 만들고 싶은지 앞으로의 꿈도 좀 듣고 싶어요.
제가 커피가 좋아서 만들었었거든요. 근데 다른 사람들이 좀 더 좋은 공간으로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어서 저는 면 단위에다가 저 같은 시골에 들어오는 청년들에게 카페를 할 수 있는 그런 뭐랄까 토대가 되고 싶거든요.
이 동네마다 이런 사랑방 같은 네, 청년들의 카페를 여는 것.
그렇죠.
그렇다면 수진 씨에게 여쭤볼게요. 이 앞으로 어떤 가족으로서, 어떤 부부로서 생활을 하고 싶은지 그 미래를 좀 듣고 싶은데요.
아, 지금은 둘이서 이렇게 알콩달콩 생활하고 있는데 앞으로 이제 이세를 낳고 예쁜 아이가 생기면 둘이 아닌 셋이서 이 공간을 더 예쁘게 채워나가고 싶어요.
앞으로 이 미래 우리 예쁘게 만들어가자고 부부니까 새끼손가락 거는 것보다 한번 포옹과 함께 여보 우리 잘 살자 이런 얘기 한마디씩 해주시는 거 어때요?
여보, 우리 앞으로 행복하게 살자.
우리 잘, 그래.
어, 부러워. 여러분, 저 외로워서 안 되겠어요. 오늘 촬영 끝!
네, 사장과 손님으로 만난 두 분의 인연이 시골의 풍경을 이렇게 또 바꿀 수가 있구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됐고, 그리고 두 분이 너무나 또 밝기 때문에, 밝기 때문에 보는 내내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았습니다.
음. 네, 저도 보면서 어, 너무 예쁘다, 기분이 좋아졌다가 또 갑자기 우울해서 <laughs> 어, 쓸쓸하다 했다가 외로움이 찾아왔다가 또 보면 예뻤다가 참 여러 감정이 왔다 갔다 한
네.
음,
하루였어요. 어, 정말 너무 예쁘더라고요. 종효 씨 같은 경우에는 옥천에서 태어나서 서울에서 무대미술 일을 해왔었고, 수진 씨 같은 경우에는 부산이 고향인데 천안에서 직장 생활을 했었거든요.
음.
이렇게 다른 곳에서 태어나 다른 곳에서 각자 생활을 해오던 두 사람이 옥천에서 만나서 결혼까지 하게 된 게 참 보통 인연은 아니다 싶더라고요. 저도 그런 운명적인 사랑을 좀 꿈꿀 수 있게 이 두 분을 보고 더 그런 희망을 가졌습니다.
네.
네, 이 어르신들께 타드리는 종효 씨의 달달한 믹스커피처럼 앞으로 함께할 두 분의 앞날에 달달함이 가득하길 저도 응원해 볼게요.
네, 이렇게 시골 마을에서 보기 드문 이 청년 부부 아니겠습니까? 이 부부는 물론 부부가 둥지를 튼 안내면의 행복까지 저희 모닝와이드가 응원하겠습니다.
네.